로스트아크 초창기인 오픈 베타부터 기공사가 근본 직업이었던 아사닥씨.
기공사 나이불꽃, 기공사 나이삼, 기공사 나이빛. 제 기공사 애정을 표현하자면 돌담 사이 속삭이는 햇빛 같죠. 결국 유기했지만 이 개버러지 같은 녀석.
이 새끼 뭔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 잘 모르겠다.
드디어 기공사 리메이크가 넘어왔구만요. 테스트 서버 오 일만 하고 바로 적용할 줄은 몰랐지만 초원기옥과 초에너지파 나선안도 얻었겠다. 그럼 어디 한번 레이드를 달려볼까요? 존나 설렌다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기공사의 유일한 경면 스킬, 섬열파와 선물증기. 잘 쓰던 스킬이 둘 다 역전 스킬로 변해버려서 세맥기공은 쓸 수 없게 되었다.
제가 좋아하던 스킬을 못 쓰는 건 아쉽지만 오히려 좋습니다. 스타일리시하고 타격감 좋은 게 저는 좋거든요. 히흐, 경명 같은 건 없어도 괜찮다고요.
어?
에라이 씨펄, 좆같아서 못해먹겠네. 그치만 이건 어떠냐? 슈퍼 원기옥이다.
이 새끼는 세맥기공인데 원기옥을 쓰고 자빠졌다.
지금이야!
내 애교를 받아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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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!